네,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 우리가 지난 아, 부활주일날 아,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 이 부활 사건은요, 아, 그렇게 우리가 쉽게 어, 받아들일 수 있는 어, 사건이 아니다라고 어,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가 지난 어, 주일날 어, 참으로 우리가 어, 주님의 부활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첫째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어, 배우고 또 열린 마음으로 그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성령께서 어, 친히 우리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그렇게 마가복음 본문을 통해서 그렇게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특별히 오늘 또한 요한 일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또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한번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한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자, 오늘 성경 본문은요, 우리가 지난 주일날 부활절에, 부활절 설교 때 나눌 때는 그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익히 알고 있던 것은 구약이었습니다. 율법이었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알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요한일서는요, 이제, 이제 신약시대, 사도 시대의 어떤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분명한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그 방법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알게 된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아, 우리가 사랑할 때, 아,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을 알게 된다. 근데 어, 또 이 말씀에 대해서 또 잘못된 적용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 사랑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할 때, 아, 우리가 나름대로 사랑이라고 생각하는데 사랑이 아닐 수 있다. 자, 그럼 사랑이 뭐냐? 어, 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 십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오늘 사랑에 대해서 우리에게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셨다. 그 사랑 속에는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를 죽기까지 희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에는 반드시 희생이 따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랑의 두 번째 요소는요, 나의 유익이 아니라 그 다른 사람, 혜택을 받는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라는 거죠. 때때로 우리가 사랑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요, 자기 만족의 도구로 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사랑한다. 사랑하니까 뭐가 기쁘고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인정받는다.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거죠. 오늘 성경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다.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놓으셨다. 이게 사랑이다는 거죠. 근데 그 아들을 보내셨는데, 아, 그야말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귀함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으로까지, 희생 제물로까지 낮아지는 그것이 사랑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다. 너희가 이러한 사랑을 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알 수 있다. 우리 한 본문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우리 인간은요, 어, 가장 그 외부의, 어, 그 어떤 환경들을 받아들이는 수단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믿겠다. 그래서 요즘 보면 그, 어, 어떤 죄를 범한 범인들이, 어, 비교적 잘 잡힙니다. 왜냐하면, 어, 씨씨티비가 발전해가지고 어, 씨씨티비로 보이기 때문이죠. 찍히는 것 때문에 범인들이 많이 잡힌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씨씨티비가 영상, 이 동영상, 어, 이 자료가 어, 굉장히 어떤 죄를 어떤 그 증명하는 어, 귀한 도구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 인간들은 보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한 증거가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어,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그분을 아는 것이 참 어렵다. 그래서 참 어려우니까 그냥 안 계신가 보다 하고 때때로 실망하고 실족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를 주시기까지 자기를 낮추시고 희생하시는 사랑으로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게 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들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때때로 내가 손해보고 희생하지만, 때때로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아픔이 있지만 하나님을 더 알게 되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확정하는 또 좋은 축복의 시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더욱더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인물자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참으로 성령 하나님, 그분을 팔로우할 때 그분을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그분께 도움을 요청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어, 하나님을 아는 것, 그것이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또 성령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그분을 알게 되고 참으로 전능하시고 무소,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더욱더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어마어마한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사랑하면서 참으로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가 품어줌으로 서로 남을 나보다 낫게 여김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더욱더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 더욱더 담대한 삶 살게 하시고 능력의 삶 살게 하시고 승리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우리가 온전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